안녕하세요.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자, 오늘 아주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날씨 얘기요? 아, 그렇죠. 유월 오늘은 십이일입니다. 일요일. 자, 또 제가 요 창릉천 옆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이렇게 보리수 나무에 보리수가 많이 달려서 좀 요거 따먹으러 왔어요. 뭐 주인도 없고 요즘은 다 정원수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보리수가 엄청 많네. 알도 굵고. 옛날 우리 시골에서 따먹던 건 엄청 작았는데 이건 엄청 굵어요. 자, 이렇게 그늘 밑에서 보리수 따먹으니까 좋네요. 햇살도 이렇게 좋고. 아, 여기는 이제 보리수나무 밑에 들어와 있어. 아마 뭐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 밑에서 도를 깨우쳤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앉아 있으면 도가 저절로 깨우쳐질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리수나무 한번 봐놓습니다. 어, 알이 이렇게 굵어요. 짜잔. 보리수 엄청 많습니다. 어, 옆에 것도 볼까? 옆에도 전부 보리수나무. 올해 그래도 또 보리수나무 행제 맞았네. 이제 여기 어디 있는지 알으니까 와서 한 번씩 따먹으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보리수나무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어. 와, 옆에 주렁주렁. 저 나무인 거, 나무가 이게 이제 밑으로 늘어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이제 나, 나무 밑에서 찍는 건데, 이제 안, 밖에서 한번 볼까요? 나가서 볼까? 그늘이 너무 좋아서 이제 그늘 밑에서 찍는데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 여기도 전부 보리수 나무. 이렇게 나무가 엄청 커요. 아이고, 엄청난데? 저기는 많이 달렸다. 지금 이제 버찌도 있고, 이렇게 이제 가을로 갈라 그러나 보리수도 있고, 열매를 이제 먹을 수가 있네, 열매들이. 자, 이렇게 보면 와, 많다. 아, 몇 날 며칠 따먹어도 되겠어요. 보리수 따먹으러 매일 와도 될 것 같아. 와, 오늘도 위대한 발견을 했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여기 와서 따먹지 않으니까 그냥 제가 맡아놓고 따먹으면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많이 달렸어. 와, 엄청나게 보리수 열매가 있어요. 와, 이게 다 보리수나무. 아, <coughs> 네, 전부 다 보리수나무예요. 보리수나무. 와, 이거 나무 몇 개 안 되는데 이렇게 막 엄청 열렸어요. 저 까뜩이야. 까뜩. 자, 여기 이제 창릉천 옆에 이렇게 무슨 무슨 사무실이 있고, 사무실 뒤편에 이렇게 있는데, 와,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봐놓고, 아이고, 이제 조금 이제 찍고 촬영 마치고 이제 그 보리수 따먹고 가야지. 이제 따, 실컷 따먹고 이제 질리도록 따먹고 가겠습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본, 어휴, 이렇게 비치니까, 야, 딴 데 볼 필요도 없이 그냥 여기만 보고 있어도 그냥 알알이 맺힌 열매 모습이 이렇게 예쁜데, 뭐 꽃 보는 것보다 더 예쁘겠죠. 어쩌면 꽃보다 더 이뻐요. 먹을 것도 있으니까. 자, 그렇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보리수 열매가 아름답고 맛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맛있고 예쁘게 느껴야 된다 이거죠. 마음의 작용이다. 아마 뭐 일체 유심조를 여기다 도입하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마시고 이쁘고 좋고 나쁜 거 모든 기준을 뭐다 마음으로 측정한다. 마음에 달렸다. 그래서 마음을 좋게 써야죠. 이쁘게 쓰면 이렇게 이쁘게 보인다고 하네요. 자, 누가 어떤 사람은 신하라 까먹는 소리라고 할지 모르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안 보고 가면 이건 쓰레기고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가 지나가면서 예쁘게 봐주고 이렇게 따먹고 이뻐할 때 이 나무가 진짜 아름다운 거죠. 바쁜 사람들은 이거 그냥 다 놔두죠. 아무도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죠. 그러니 뭐야, 아름다운 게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발견해 줘야 아름다운 거니까. 자, 또 이렇게 뭐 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번. 근데 인생은 반복적으로 이걸 느껴야 되기 때문에 또 반복적으로 얘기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 내 몸보다도 마음이 다 내 몸을 조정하기 때문에 마음이 주인이라는 거는 중요하죠. 그리고 뭐 또 그런 말도 있죠. 뭐 수, 수처작주 개처, 아, 뭐야, 입처개진 그러구나. 입처개진.
수처 작주 입처개진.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인이면 있는 곳마다 참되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있는 자리 여기를 가장 참된 자리가 되는 거죠. 나에게 이 순간이 또 가장 중요하듯이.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되면 어디 가서든지 주인이 되면 다 그 자리는 참되고 의미 있는 자리다, 이런 거죠. 보리수를 따먹든 버찌를 따먹든 말이죠. 자, 근데 요만큼만 볼게요. 내년도에도 여기 와서 유월 십이일 경에는 보리수를 따먹으러 오겠습니다. 자, 내년에 보리수를 또 만나겠습니다.